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훈입니다. 친절. 자, 저희가 이제 한강 앞쪽으로 좀 차를 갖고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쪽에 어르신분들이나 이제 여러분들이 운동으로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마스크 착용을 하고 영상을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가 또 쏘렌토를 한 대 준비했습니다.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 올 뉴 쏘렌토고요. 디젤입니다. 디젤 2.0 2륜 구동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등급이 제일 높은 등급이죠. 자, 연식은 2016년 3월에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 72,000km입니다. 자, 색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검정 색상으로 선택을 하셨죠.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3,320만원에 출고를 하셔서 여기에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115만원, 스타일 3 패키지가 40만원, 내비게이션이 95만원 추가를 하셔서 총 3,570만원에 출고를 하셨습니다. 자, 1인 신조의 보험 이력 자체 없고요. 엔진 미션 AS 남아있는 차량, 저랑 같이 외관 먼저 같이 둘러보시죠. 아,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 2,199만원. 자, 본네트와 앞에 그릴라인의 범퍼 라인과 보시면 쭉 보시면 스크래치 난 곳 없고요. 자, 보시면은 전방감지 센서 옵션도 있고 이렇게 4구 램프, 라이트는 HID겠죠. 앞 펜다부터 앞문, 뒷문, 뒤 펜다까지 쭉 보시면 깨끗합니다. 차량 매끈하고요. 휠도 크롬 휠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앞쪽에 한 60% 이상 남았고요. 사이드 미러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도 안 지나감으로 살짝 내려서, 아우 답답해. 자, 뒤쪽 휠 상태도 보시면 크롬으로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뒤쪽 볼까요? 뒤쪽도 한 80% 이상. 자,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옵션은 전동 트렁크가 또 자동으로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좋은 차량이죠. 적재 공간 굉장히 넓고요. 보시면은 깨끗하죠. 닫아주실 때도 눌러만 주시면 멋스럽게 닫힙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 옵션 당연히 있겠고요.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 블랙으로 생각을 하신다고 해서 무조건 검은 색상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아닙니다. 블랙에 펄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아름다운 또 외관을 가지고 있는 놈입니다. 자, 말이 놈입니다. 이러네. 자, 3구 딱딱딱 3구로 들어오죠.
뒤쪽 휠 상태 한번 둘러보시면 뒤쪽엔 끝쪽에 살짝 요 정도의 스크래치 있다라는 부분. 자, 뒤 휀다, 뒷문, 앞문, 앞 휀다까지 매끈하고요. 상처난 곳 없습니다. 앞휠까지 깨끗하고요. 자, 엔진 미션 같은 경우에 5년에 10만까지 제조사가 무상으로 AS를 해주기 때문에 편안하게 타시기만 하시면 되는 차입니다. 어우, 매미가 굉장히 우네요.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저랑 같이 내부 옵션 설명 같이 보시죠. 자, 저희 올 뉴 쏘렌토 안으로 들어오셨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 자체도 굉장히 높은 차량이지만 안에 추가 옵션을 또 많이 해놓으셨기 때문에 빠른 옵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위쪽에는 일단은 멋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ECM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죠. 하이패스는 왼쪽으로 꽂으시고요. 블랙박스도 달려있네요. 자, 대시보드 가죽도 깨끗하고요. 정품 에이브리 모니터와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도 화질 깨끗하죠. 자, 그 위쪽에는 dual auto 에어컨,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열선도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어주시면 USB 포트와 AUX 단자 시거잭은 그 앞쪽에 있고, 요 조그만한 적재 공간 핸드폰 정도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동전이라든지 컵홀더는 2개, 키는 스마트 키. 자, 전방 감지 센서가 있다 보니까 감지 센서 버튼과 함께 전자식 파킹, driving mode, stop and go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색상은 브라운을 해 놓으셨고요. 제가 찍어보자면 앞쪽에는 주행거리를 나타내는 멋있는 계기판이 있습니다. 헤드라인을 보시면 오른쪽에는, 잠시만요. 자, 잠시 전화가 와서요. 자, 이제 옵션 설명 계속 드릴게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자, 헤드라인 깨끗하고요. 가죽도 손상된 것 없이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paddle shift와 함께 레인 센서도 auto rain sensor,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왼쪽을 보시면 220V 단자와 함께 미끄럼 방지도 있죠. 자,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은 당연하겠고요. 자, 시트는 브라운 색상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보시면은 walk-in mode도 있기 때문에 운전석뿐만이 아니라 조수석도 같이 함께, 자, 전용 시트가 들어가 있다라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시트 상태 저랑 같이 보시죠. 시트 깨끗하고요. 좋습니다. 상처난 곳 없고요. 관리 잘 하셨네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후열 보시면 후열 시트도 관리 잘 하셨고요. 앞 뒤쪽에는 armrest와, 자, 아까 전에 220V 단자 여기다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용이하게 쓸 수가 있겠죠. USB 포트와 시거잭 하나 더 있고요. 창문 쪽을 보시면 열선도 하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커튼 블라인드까지 있으니까 용이하게 사용하시겠죠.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들어갑시다. 뿅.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자, 올 뉴 쏘렌토 2륜입니다. 2륜에 2.0 <laughs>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최상위 트림의 차량 모두 같이 저랑 둘러보셨습니다. 자, 이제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야 될 텐데 이 마스크도 진짜 거진 1년을 쓰고 있네요. 지긋지긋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자, 이 차량 좋은 선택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친절!